예.
역시
vulture가 왜 늦게 들어가나요? 예.
예, 들어가고요.
SCV 한 개, SCV 한 개 컨트롤이 굉장히 좋아요. 길막.
길 막고, 길 막고, 길 막고. 자, 일단 probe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네. 아, mine 업그레이드 되는 순간.
예, mine, miner, miner,
Mine up, mine up, mine up, mine up!
네.
miner.
Probe!
네, 역시 two factory의 위험. 그냥 입구 돌파에 뭐냐면 박대호
예.
Probe가.
선수도 물론 probe가 엄청 많이 잡히긴 했습니다만 굉장히 위험한 싸움을 해준 겁니다.
예.
예, 좀 더 안정적으로 앞마당 파괴해주고 이런 싸움 해줄 수 있었는데, 네, vulture 계속해서 난입해주면서
그렇죠. 예.
예.
지금은 그냥 vulture 조금 더 찍어내면서 vulture를 몇 타임 찍어내면서 vulture로 이제 계속 이제 예, 여기서 가스.
네.
오.
오.
와,
6시 확장.
예, 아니 뭐 6시 확장하는.
정말, 예.
씁니다. 뒤쪽에 탱크를 줄여주고 있는 거 zealot 그리고 근데 병력 규모가
와, 근데 진짜 도재욱의 물량은
네,
예.
많긴 많네요.
와, 대단하네요.
자, 탱크를 좀 줄여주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게 예, 아니 당연히 박대호가 예.
자, 그리고 또 예. 예.
zealot이 너무 많이 다쳤어요.
자, 과연 교전이 한번 자, 사이파고는 zealot.
네.
자, mine 잡합니다. 일어났고요.
아, 야, EMP.
Mine 잡, EMP만 잡습니다.
병력이 넓게 퍼져 있었기 때문에 박대호 선수가
예.
자, 뒤에 와!
병력 손해를 좀 보긴 봤어요.
와, 진짜 대단하네요.
진짜 이거 싹
예.
네.
걷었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싹 걷어.
도재욱.
와.
싹.
괴수 도재욱 도물량.
그러니까 전투에
그래도.